나를 위한 힐링의 시간. 맛, 쉼, 즐거움이 있는 곳, 행복이 있는 장기동 먹거리촌으로 떠나보자. 나만의 힐링 시간을 위해 찾은 이곳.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는 이곳은 장기동 먹거리촌. 주차 걱정은 no no. 넓고 쾌적한 공영주차장을 갖추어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장기동과 본리동 경계에 펼쳐진 장기동 먹거리촌은 달서구의 랜드마크입니다. 장기동의 명소, 다양하고 맛있는 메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기동 먹거리촌. 먹거리촌 상인들의 정성스러운 한상. 식사 후에 즐기는 향긋한 커피 한 잔. 삶의 여유도 누려봅니다. 쉼을 선물하는 인근의 공원들은 추억을 담아내기에 충분한 공간들입니다. 밤이 되면 먹거리가 달라지는 장기동 먹거리촌. 장인의 손맛으로 담은 싱싱한 회. 국내산 한우의 담백한 맛. 특급 소스로 맛있게 밴 양념갈비와 삼겹살. 지글지글 쫄깃한 막창. 다양한 음식과 즐거움이 있는 장기동 먹거리촌. 더욱 활기를 띠는 거리는 사람으로, 웃음으로, 입맛을 당기는 다양한 먹거리들의 냄새로 가득합니다.
음식을 드시는 손님들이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게에 들리는 사람들이 모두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맛과 쉼, 즐거움이 있는 장기동 먹거리촌에서
장기동 먹거리촌에서 행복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장기동 먹거리촌으로!
다양한 음식과 즐거움이 있는 장기동 먹거리촌. 사랑하는 사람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쌓고 가세요.